제가 퇴근하는 시간이 거의 일곱 시 이렇게 되면 그때까지 저희 아이들이 너무 방치가 <laughs> 되진 않을까 싶어서 음, 직장을 그만뒀죠. 아이들한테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 거예요. 좀 엄마랑 함께 지내야 정서적으로 유대감도 성-, 형성이 되고 좀 아이들한테 채워줄 수 있는 부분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일은 다시 하고 싶죠. 저는 이제 아이들 둘을 좀 풍족하게 이것저것 다 해주려면 아빠 혼자서 벌기는 요즘에 조금 힘들잖아요. 그래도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면 내가 쌓아온 것들을 좀 잃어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제 뭐 여자로서 좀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아, 제 욕심인가요? 좀 직장 다닐 때 제 옆에서 제가 아이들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거든요. 음, 그런 것들도.